바글바글 묵은지 김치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묵은지 김치찌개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묵은 김치를 가스불에서 다글다글 볶아줍니다. 이렇게 김치가 어느 정도 볶이면 돼지고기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김치하고 돼지고기하고 같이 넣고 볶으니까 고기가 딱딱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볶아주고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물을 부어볼게요. 물을 붓고 뚜껑을 닫고 한번 끓이고 채소 손질을 하겠습니다. 양파 작은 거 한 개 썰어줍니다. 대파 한 뿌리, 빨간 홍초 하나, 어, 두부 한 무. 이렇게 해서 찌개가 끓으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에 파하고 양파하고 묵은 고추 썰은 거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인 후 두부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끓여 볼게요. 다 끓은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에 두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이렇게 해서 한 스푼 끓이면 묵은 김치찌개가 완성되겠습니다. 한 번 더 끓여 보겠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조금 넣어줍니다. 예. 바글바글 묵은지 김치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